펌핑만 갖고는 몸 안 좋아져요. 사레레를 하든 덤벨 프레스를 따로 고립으로 하라고, 하나만큼 과부하를 하려고 하죠. 고중량을 이렇게 받는다는 거에 의미가 엄청 커. 기계적인 자극을 세게 주고 몸통이 달라지고 골고루 발달할 등상부가 안정성이 올라가요. 견갑 주변이 세질 수밖에 없습니다. 가장 큰 도움이 되는 이거다. jerk 하듯이 빵 하듯이 막 이렇게 빵빵 지면에서 빵 지면에서 빵 막 빵빵 없어요.
와, 이게 안 되는데. 말이 안 되는. 씨발.
덩 덩 덩.
결과는 이거예요. 힘을 빼야. 근데 그게 말이 안 돼.
내가 오늘 본 것 중에 제일 좋았어요.
어... 이 내추럴들은 삼각근이 커져서 프레임이 커질 수는 없고 날개뼈가 이렇게 쫙 벌어져야 되는,
이거 많이 하면 다 세질 거예요. 미는 대로, 당기는 대로, 잡는 대로 다 올라올 테니까 이거 꼭 연습 많이 해보세요.
이렇게 밀어낸다고 표현하잖아요. 그럼 실제로 바벨 밀 때도 이렇게 잡고 있지만 나는 계속 이렇게 밀어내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음. 네. 여기까지 오실 수 있다면 진짜 프레스 잘하는 분. 그거는 나중에. 일단은 그냥 자연스럽게 눌린 곳과 서로 멀어지게 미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 내가 힘을 빼라고 했잖아요. 지면까지. 일부러 굽혀놓는 것도 아니고 편 것도 아니고 발이 중심이 앞도 아니고 뒤도 아니고 지나가게 냅둔다가 정말 애매한 큐인데 존재해요.
음.
펀치 칠 때 힘 빼라 하잖아요. 야구방망이 휘두를 때도 힘 빼라 하잖아요. 힘 빼고 지나가게 내버려 두면 이 몸을 타고 지나간 길이 느껴져요. 그 길 따라서 그대로 가면 돼요. 이렇게 쭉. 근데 마지막에 저 보세요. 내가 다 핀 게 이게 아니잖아요. 역도 jerk 하듯이 빵 하듯이 끝까지 이렇게 하고, 근데 그때 보면은 몸이 살짝 앞으로 기울이고 이렇게 가요. 근데 아마 이 구간을 못 가는 사람이 대다수예요. 우리가 팔을 끝까지 다 폈다 하지만 이렇게 펼 줄 아는 사람 없거든요. 이렇게 미시면 견갑 주변이 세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하나만 더 하면 좋아질 것 같아요. 블리스님 지금 중심이 약간 이러고 있어요.
맞아요.
이러면 안 돼요.
날개뼈 이렇게 빼려다 보니까 바벨이 앞으로 좀 나갔죠? 이렇게 들어오지 않으면 이 중심이 이렇게 무너질 것 같아요.
너무 딱딱하게 생각을 해서 그래요.
어.
빼놨죠? 눌려요.
네.
그럼 인대나건이 눌리면서 찾아 들어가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약간 배에 힘을 잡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있으면 이렇게 배가 말랑말랑하다가 이렇게 중심 잡으면 굉장히 힘들어가잖아요.
네. 네. 음.
사람이 힘을 쓸 때는 이 무게 중심이 이렇게 뒤에 있거나 데드리프트도 뒤에 빼서 자, 들면은 그거 얼마 못 들어요. 그렇게 해서 이백 드시는 분들 근육 이만해요. 항상 내 중심이 뒤가 아니라 내 안에 들어와야 돼. 내 안에 있어야 된다. 안에.
약간 이걸 앞으로 빼고 이렇게 만드니까 아, 약간 허리를 앞으로 돌린 건가? 그래서 배는 약간 열려있고 가슴도 열려있어서 이렇게 자세를 만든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고 여기를 그냥 딱 잡아놓고 얘를 앞으로 빼고 눌리니까 이게 그냥 너무 저도 죄송, 죄송한데 이게 그냥 눌리고 힘을 빼면 이렇게 됩니다.
아, 아니에요. 뭔 말인지 알겠죠?
<laughs> 눌리고 힘을 빼야 돼.
우리 역도 선수들은 다 알아서 이걸 하거든요. 근데 아마추어 분들이랑 선수와의 그 차이가 제일 큰 게 이거예요. 받아들이고 지나가게 하고 내버려두고 그 안에서 중심 잡고, 그래서 막 중심 잡아라 중심 잡아라 하는 게 이런 거.
음. 상체나 하체나 어딘가에는 과도하게 힘을 주는 곳이 없네요. 엉덩이 힘을 강하게 준다던가 배에 힘을 강하게 준다던가 딱 눌러놓고 바닥을 밀면서 서로 멀어지게끔.
아, 아 없어요. 이게 되게 하기 위한 기본 자세가 있어요. 그거를 생략하고 제가 알려드려요. 감 잡기가 그래서 어려워요. 바 밑에 들어가서 갖고 나올 때 이게 될 수밖에 없게 갖고 나와요. 그냥 몸에 완전 얹어놓고 팔꿈치로 그냥 완전 흐를 정도로 냅둬봐요. 팔꿈치로만 막아요. 살짝. 그냥 흐를 정도로 몸에 붙일 정도로 하고 이 상태에서 그냥 서로 멀어지게 쭉 어, 맞아요. 하다가 지금 자꾸 여기가 힘이 워낙 좋으니까 얘로 자꾸 뺏어요. 처음 하나 밀기 시작할 때 그 느낌 있죠? 그게 맞아요. 근데 하다가 이거 빼서 밀어. 당연히 여기도 힘이 들어가야죠. 내가 어떻게 여기 잘리듯이 어떻게 팔이 밀어져요. 근데 지금은 자꾸 우세되게 여기가 뺏는 건 처음부터 힘 들어간 상태에서 눌리니까 자꾸 안 빠지는 거야. 정 모르겠으면 그 프론트 스쿼트처럼 갖다 놨다가 가볍게 이렇게 밀어보세요. 이거 하시면 아마추어 분들은 몸 좋아질 거예요. 고립을 한다 하잖아요. 아, 이거 펌핑 좋아. 근데 그 펌핑 좋게 하면 어느 정도에서 안 강해지지 않아요? 몸 안 좋아져요. 더 이상 안 쌓여요. 그럼 과부하를 하려고 하죠. 백 퍼센트 어디가 불편해져. 보디빌딩 하시는 분들도 오버헤드 프레스만큼은 제가 하는 방법으로 하면 무게를 강제로 올리려고 해도 안 다치거든요. 웬만하면. 얘는 그렇게 하고 이 삼각근 고립하고 싶은 거는 사레레를 하든 덤벨 프레스를 따로 고립으로 하라고요. 하나만큼은 기계적인 자극을 세게 주고 고중량을 이렇게 받는다는 거에 의미가 엄청 커요. 몸통이 달라지거든요. 저는 내추럴일수록 조금씩 내 벽을 깨는 방법으로 정말 추천합니다.
저는 이 팔을 들어 올리는 동작이 어깨에서 나와서 저는 먼저 팔을 펴려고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팔을 펴려는 동작이 우세하니까 어깨랑 삼두의 힘이 먼저 들어가고 날개뼈가 다 펴지기 전에 얘네들이 먼저 움직임이 끝나버린 거죠.
견갑으로 민다가 맞는데 나중에 되면요 그냥 이렇게 다 같이 써져요. 연습을 많이 하신다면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왜 좀 배우고 싶었냐면 내추럴로서는 어깨가 커질 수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진짜 어깨가 넓어지려면 날개뼈가 엄청 잘 움직이거나 최고의 운동은 오버헤드 프레스라고 생각하거든요. 어깨 운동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날개뼈 운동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뭐 다양한 방법으로 저도 해보고 해도 날개뼈가 이렇게 좀 잘 움직인다? 강화가 된다? 이런 느낌이 안 났는데, 근데 그 이유를 오늘 조금 안 것 같아요. 나는 이걸 계속 어깨 운동이라고만 너무 의식하다 보니까 아 계속 뭔가 팔을 움직여야지라고 생각했는데 애초에 이 움직임의 모든 시작이 이 날개뼈부터 시작된다고 생각하니까 라이너 코치님이 진짜 하시는 거 보면 다르거든요. 날개뼈가 이렇게 딱 앞으로 밀려있고 쫙 뻗어가는 움직임이 나거든요. 근데 저는 사실 조금만 무거워지면은 이 날개뼈가 이렇게 약간 뒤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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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려버리는 거죠.
이렇게 힘으로 해서 그래요. 그러니까 갖다 놓고 이렇게 힘 빼요.
맞아요, 맞아요.
역도 선수들이 프레스하는 거 보면 다 이렇게 밀거든요. 다 이 패턴이니까 이거 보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짝발로 하세요. 네, 힘 빼요, 힘 빼요. 어, 또 이게 뒤에 들어요. 네. 자, 지금도 오다가 내가 힘을 이렇게 주잖아요.
아,
그냥 받아놓고 얹어놓고 더 힘 빼요, 더 힘 빼요, 더 힘 빼요. 그냥 호흡은 채워놔도 돼요. 중심 잡고.
근데 저는 힘을 빼면요 날개뼈가 이렇게 돼요.
이렇게 서 있으니까 이게 빠지는 거예요. 해놓고 이러면 되잖아요. 이 상태에선 그냥 얹어놓을 데가 없어요. 그러니까 자꾸 빠지는 거예요.
그러네요.
근데 이렇게 해놓으면 더 이상 내려갈 수가 없다고. 광배근으로 버티는 게 아니라 견갑골에 구조적으로 걸려요. 네, 여기 어깨도 지금 shrug 돼 있어요. 힘 빼요.
완전 힘 뺀 건데.
네, 중심이 자꾸 도망가요. 뒤로. 뒤로 도망가니까 여기 서 있을 때 흔들리고 불안하죠. 팔로 또 힘들어가잖아요.
아,
왜냐, 중심이 뒤에 있잖아요. 이렇게 하면 되죠.
이게 지금 저한테 무거워서 그런 거야. 저는 이걸 사십 킬로그램를 밀 견갑에 힘이 없는 것 같아요.
덩, 덩, 덩. 그렇죠? 이렇게 이 정도예요. 다리도 힘 빼요. 네. 여기 이 중심 유지하면서 쭉. 네, 나 훨씬 나요. 훨씬 나요. 예, 맞아요. 훨씬 나요.
확인해주세요.
포인트가 손에 힘 잘 빠지는 것뿐만이 아니라 얹어졌을 때 눌리면서 그냥 이렇게 팔로 그대로 전달이 돼야 되는데 만약에 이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 도망가죠.
네.
근데 저는 이렇게 해서 팔로 바로 전달되죠. 이것도 이게 얹어지게.
그러니까 이, 그래서 지금 라인을 잡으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잡혀 있어야 되는데 저는 이걸 잡으면 계속 도망가요.
저는 중심이 이건데 블리스님은 지금 중심을 이렇게 하고 있어요.
와, 이게 안 되는데요?
왜, 왜 안 되냐면 블리스님 다리가 거의 안 움직이죠. 중간에서 중심이 안 맞는 거예요. 여기까지 다 빠져야지 길이 생기는데 상체만 왔다 갔다 하니까 어때요?
빼고.
사람이 흔들릴 수밖에 없죠. 그래서 블리스님은 다리가 딱 가만히 있고 하니까 어때요? 합 맞추기 힘들죠, 저도.
아,
저는 어때요? 다리가 다리까지 힘 빠지니까 이렇게.
아,
근데 무릎 반동은 안 쓰잖아요. 근데 앞뒤 반동은 써도 돼요, 이렇게.
네.
이게 운동사슬이 이래서 지면에서부터 시작된다. 펀치를 이렇게 빵 치듯이 빵 이렇게 이런 느낌. 지면에서부터 빵 치잖아요. 이것도 지면에서 빵! 뼈가 이렇게 올려줘요. 견갑골이 상방회전이 될 때 이 주변에 있는 근육들이 돌리는 거잖아요. 견갑골이 혼자 안 움직이니까. 뭐 상부 승모근, 중부 승모근, 하부 승모근, 뭐 전거근도 있고 회전근개들 뭐 이런 수많은 근육들이 서로 타이밍을 맞춰서 이렇게 돌려줘요. 골고루 발달을 하겠죠. 그럼 어때요? 등상부가 안정성이 올라가요. 많은 분들 제가 보면은 손잡이 있는 분이 열 명 중에 여섯 명이더라고요. 근데 저는 어깨가 뻣뻣하긴 하죠. 제 견갑 주변 보세요. 손잡이 같이 잡을 수 있나요? 떡처럼 붙어 있어요. 이렇게 떡처럼 붙어 있으면 붙어 있을수록 힘이 잘 받아요. 이렇게 되거나 이 안쪽으로 돌거나 상방회전이 아니라 하방회전 돼 있거나 어깨가 다 계속 아프고 힘을 못 써요. 가장 큰 도움이 되는 운동이 이거다.
어려워요. 말이 안 된다 이게.
지금까지 항상 이렇게 밀어오셨어서 이런 이렇게 하고 지금 다리도 내가 보기엔 엄청 힘을 많이 주셨던 스타일로 하신 것 같아요.
맞아요.
엉덩이도 힘주고 지면도 찢는 느낌처럼 이렇게 몸 앞에 갖다 놓고요.
오케이. 아,
그냥 프론트 스쿼트 완전 힘 빼요. 그냥 이렇게 더 힘 빼면 이렇게 흐르잖아요.
네.
흐르지 않게만 얘를만 살짝 막아. 이 상태에서 삼, 팔에 힘 빼고 그냥 누가 팔꿈치 아래를 아래에서 위로 들어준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쭉 그냥 이렇게 천천히 밀어봐요. 일단 이렇게 시작하세요. 하고 마지막에 뭐 손목이 너무 꺾여 있으면 주먹 꽉 쥐고 이렇게 연습하다가 지금까지 설명한 그 방식으로 가시면 됩니다.
홀리.
잘 되실 겁니다.
딱 잘 됐어요. 어떤 느낌이 나면 잘 된 거예요?
그러니까 기지개 켜는 것 같아요. 으짜 으짜
딱 여기 딱 어짜 했을 때, 자, 어디가 따다닥 수축돼요?
견갑 주변.
견갑주 맞죠?
네, 네, 거기가 받아져요.
여기 이제 느낌이 느낌 나죠? 저는 그 느낌이 아예 안 돼요.
이렇게 겉으로 세잖아요. 승모근이랑 맞잖아요.
네.
이렇게. 근데 저는 이렇게 해서 역도에서 적극 빵 하는 게 이백 킬로그램의 무게를 사람들이 뼈로 받는다 생각하지만 견갑이 떠다니는데 어떻게 뼈로 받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느낌이 저는 아예 안 나요.
그러니까 근육이 세니까 이렇게 받아지는 거거든요. 그게 다 어디다? 견갑 주변이 그렇게 안정적이에요.
그러니까.
딱딱하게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가야 되고 약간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자꾸 얘 가만히 있고 하려니까 이게 안 맞는 거야, 중심축이. 근데 저는 이렇게 하잖아요. 지금 프레스를 이렇게 미시잖아요.
음.
그러니까 도망가잖아요.
음.
아니, 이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제가 원하는 바를 원하신다면 이걸 알아야 돼요. 뒤로 기대지 말라고요.
아, 그렇죠. 계속 뒤로 기대는.
예, 뒤로 기대지 마. 예, 예, 차라리 이거예요. 예.
아, 차라리 이렇게 잡고.
여기서, 예, 여기서 그냥 밀어봐요. 될 것 같은데 이러면? 예, 맞아요. 어, 맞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는데 마지막에까지 계속 이러고만 있으면 안 되죠. 내가 전환이 이루어지죠.
아, 오케이.
어, 내가 들어가죠. 자, 예, 그쵸. 나쁘지 않아요.
아.
어, 지금 그래도 제일 낫다. <laughs> 여기까지 오늘 한 것 중에 제일 나아요. 어, 예, 예, 훨씬 낫다. 어, 됐다, 됐다.
오.
맞아요. 대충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대충. 예.
힘을 빼야 돼. 근데 그게 말이 안 돼.
내가 오늘 본 것 중에 제일 좋아.
어.
중심만 맞아지면 사실 다 해결돼요. 본질만 이해를 하면은 나머지는 저절로 끼워 맞춰지는 게 대부분. 내가 원래 하던 그 본능과는 조금 달라서 그게 가장 어색한 건데.
아. 정리를 좀 해볼게요. 라이노 코치님 상체를 딱 보면 떡 부러져 있잖아요. 비결은 저거다, 오버헤드 프레스다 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부터 라이노 코치님 영상을 많이 봤어요. 인클라인 프레스처럼 오버헤드 프레스를 했었는데, 아, 그래서 내가 이 상체가 이렇게 뭐 발달을 잘 못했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제가 나름 그때부터 이걸 연습한 게 지금 이 자세였던 거예요. 아무래도 날개뼈 주변이 움직인다는 느낌이 저는 계속 안 나고 우리 삼두가 많이 털리더라고요. 근데 오늘 이제 조금 해보면서 아, 이 모든 움직임의 시작은 날개뼈에서 시작되고, 그러려면 중심도 굉장히 잘 맞아야 되고 몸에 힘 빠져 있어야 되고 어깨에 힘 빠져 있어야 되고 이게 막 맞물려 들어가는데, 오늘 영상을 수십 번 수백 번 한번 돌려보십시오. 그러면은 작은 깨달음이라도 올 수 있을 것 같고, 모르겠으면 그냥 직접 한번 찾아오시면, 이거 이북도 있으시죠?
네, 멤버십도 있고 뭐 많습니다.
곧 온라인 강의도 만드실 거죠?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거니까 정말 이건 전 좋은 오버헤드 프레스라고 생각해서 진짜 이거 배우러 온 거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관심 있으시다면 꼭 한번 마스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결과는 이거예요. 진짜 우리 어차피 내추럴들은 삼각근이 커져서 이 상체 프레임이 커질 수는 없고 날개뼈가 이렇게 쫙 벌어져야 되는, 그걸 보통은 저는 사람들이 등 운동으로 날개뼈를 벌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다 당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수축성에 좀 더 포커스 맞춰져 있으니까 오버헤드 프레스 어떻게 보면 날개를, 날개뼈를 벌리는 수축성 운동이거든요. 이걸 많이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이거 많이 하면은 밀고 당기는 대로 다 세질 거예요. 풀업 막 다 천 개씩 하는데도 등 안 좋고 이런 분들이 다 안정성이 떨어지는 게 많은데, 이거 하면은 미는 대로 당기는 대로 잡는 대로 다 올라올 테니까 이거 꼭 한번 연습 많이 해보세요. 안 아플 겁니다 또.
아, 너무 좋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